네, 매주 월요일 이 시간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인 예술가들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그레이스 지 큐레이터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지금 스페인에서 가우디 공원을 거니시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시다는 <laughs> 제가 방금 통화를 했는데 전해드렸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어서. 그래서 오늘 큐레이터님이 대신 KCC에서 지금 현재 전시가 되고 있어요. 전시되고 있는 작품의 작가님이십니다. 정태숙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태숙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마이크 조금 가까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KCC에서 전시가 되고 있죠.
네.
네, 제목이
Vigorous Life라고 하는데요.
네. <laughs> 어려워.
어려워요.
설명. 네.
제가 저는 홍익대학에서 동양화를 전공을 했는데 예, 자연에 대한 그 어떤 생명력 그걸 주제로 학교 때서부터 계속 작업을 해왔었어요.
오. 네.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저는 기운생동, 자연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에너지가 어떤 것인지 궁금했는데, 그래서 기운생동이라는 주제로 학교 때는 작업을 했었는데 미국에 와서 살다 보니까 그거를 예, 기운생동.
네. 기운. 생동.
예, 기운생동. 그림을 그렸을 때 산수화나 뭔가 이런 것들에서 자연이
우리가 그런 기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의미의 기인가요?
예. 그러니까 기가 여러 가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에너지가 이렇게 생동력 있게 삶을 이끌어가는 어떤 vital한 것도 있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영적 기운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좀 굉장히 철학적인 의미의 그 기라는 것을 어떻게
에너지, 그렇죠. 수 있고, 그런 걸 늘 주제로 작품 활동을 하셨는데 미국에선 그거를 설명할 길이 없는 거죠.
Yes. 예, 그걸 제가 마땅히 단어가 없더라고요.
<laughs> 찾아낸 단어. 네.
그래서 사전을 둘러보니까 찾아보니까 그 vigorous라는 단어가 뭔가를 뚫고 나오는 힘, 그런 힘찬 에너지라는 말을 포함 이렇게 의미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네. 아하. 있고 있구나. 네.
그래서 그런 에너지가 제 작품의 주제와 맞겠다 생각해서 제가 Vigorous Life라는 걸 제 작업의 주제로 이렇게 제목으로 삼아가지고 이렇게 연작을 계속 해오고 있어요.
그러셨군요.
네.
저희 그 보이스 오브 뉴욕 RADIO KOREA 지금 유튜브 채널 오시면 지금 그 정태숙 작가님의 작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KCC에서 지금 전시되고 있는 작품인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저것도 어떤 동양화적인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는 건 거죠.
네. 예.
근데 너무 색채가 화려하고 우리가 상상하는 동양화는 수묵화.
예. 네. 수묵화.
<laughs> 뭐 이런 걸 상상하는데 색채도 굉장히 화려하고요.
예, 저게 사실 다 한지에 분채 작업으로 한 거예요. 아교를 쓰고 해가지고서.
아, 한지구나. 어쩐지 좀 약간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몽환적인 느낌이 난다 그랬더니 한지에다 그리셨구나.
예. 예, 한지의 느낌은 뭐냐면, 그러니까 페인트로 치면 왜 여기 벽에다 바르는 페인트도 매트 피니시로 할 거냐, 뭐 eggshell로 할 거냐, 아니면 예, 글로스로 할 거냐 그런 코팅이 다 다르잖아요.
예. 아. 그렇군요.
한지에다가 작업을 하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매트 피니시인 것 같아요.
매트 쪽이다.
예, 왜냐면 분채 가루기 때문에 빛을 흡수하는 편이지 빛을 이렇게 밝게 이렇게 반사시키지는 않아요.
아.
그렇게 많이.
분채라는 게 뭐 어떤 기법이에요?
분채라는 거는 뭐냐면은 만약에 수묵담채 그런 것은 수채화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쵸.
화선지 같이 얇고 잘 퍼지는 종이에 예, 그렇게 되는 건데 분채는 장지는 그 왜 닥섬유 있잖아요.
그쵸, 그쵸.
닥섬유로 여러 겹 해가지고서 튼튼하게 만드는 종이에요.
우리 그 왜 닥종이 공예하실 때 쓰시는 그 닥종이.
예. 예. 근데 그것을 얼만큼 잘게 이렇게 이렇게 다지고 또 얼만큼 레이어를 넣어서 떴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 예, 어떤 거는 인쇄용으로 쓰이기도 하고 어떤 거는 공예용으로 쓰이기도 하고 어떤 거는 그림에 쓰이기도 하고 그래요.
예. 에 따라 종이가 다르구나. 어. 예.
그래서 종이는 천년 간다고 하잖아요.
<gasps> 멋있다.
그래서 그런 아주 고급 종이를 갖다가 쓰면 오래 가는 거예요.
예.
화선지가 천년 가는 게 아니라 그 장지가 천년 가는 거예요.
랑은 좀 다르구나. <laughs> 그치. 우리 학교 때 했던 그 화선지가 가는 게 아니라 그런 진짜 심혈을 기울여 만든 그런 종이들이 천년을 간다.
한지가. 예. 그렇죠. 그런 거가.
그 종이에다 그럼 그리신
예, 그런 성분의 종이에다가 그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면 이게 두껍기 때문에 침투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거기 안에는 입자가 이렇게 뭐죠? 이렇게 수채화 물감 같은 그건 이체라 그러거든요.
예.
그런 물감 성질보다는 좀 더 입자가 굵은 분채를 써요.
예.
그러면 이건 가루 물감이에요.
아.
그러니까 빻아서 그거를 이제 염료로 만들었을 때 예, 그때 갤 때 아교물을 섞어서 아교가 글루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뭘 개서. 어. 그렇죠. 아교가 풀이잖아요.
예. 예.
그쵸?
예. 그거를 물감용으로 쓰는 아교가 이제 따로 있어요.
어. 따로 있어요?
곱게 정제한 아교. 그래서 그 아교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서 이제 놓으면 그게 민화에서 보이고 그다음에 예.
어. 예. 아, 진짜요? 민화도 그렇게 그려요?
민화가 그 기법으로 그린 거예요. 왜냐면 색이 강해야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다음에 뭐 1월 오봉도 예를 들면 번지는 것도 쓸 수 있지만 색이 강하게 나오려면 쌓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번지면 안 되고. 수 있어요? 나오려면? 아, 그래서.
예, 이체가 그 화선지 얇은 화선지에 쓸 때는 쌓이지가 않아요. 그러나 분채는 아교를 통해서 쌓여요. 그러니까 마치 무슨 뭐랄까 유화 같은 예, 쌓이는 느낌처럼.
아. 그런 느낌이 날 수 있게끔. 그래서 비록 그 화선지라고 우선 말을 할게요.
네.
거기다가 그렸는데도 저렇게 화려한 색깔이 나올 수 있는 거다?
<clears throat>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그걸 비슷하게 어떤 효과를 낼 수 있을까? 왜냐하면 재료를 미국에서 구하는 게 좀 한계가 있었으니까. 그랬더니 과슈. 과슈가 좀 그런 예, 과슈?
과슈가 뭐예요? 오늘 완전 자 미술 시간입니다, 여러분.
과슈가 예. <laughs> 예.
과슈. 예.
과슈라는 게 그거는 좀 색깔이 좀 matte하더라고요, 그게. 예.
그것도 염료.
염료예요. 그거는 이제 서양화에서 오랫동안 썼던 거죠. 오일 painting은 기름에 개서 썼는데 과슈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과슈는 좀 그것보다는 수성이 더 강하고 그다음에 그 뭐죠?
네네.
이 발색하는 것도 matte finish로 발색해서 좀 침착하고 눈을 편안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편하게. 그래요?
예.
여기서 찾아내 그 한국에서 가져오셨을 수도 있었잖아요.
여기서 때때로 한국에다 부탁해가지고서 재료를 받기는 하죠.
그렇기는 하시는데
예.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또 다른 할 수 있는 거를
예, 비슷하게 좀 찾아봤었죠. 편하게 찾을 수 있는 걸로. <laughs>
말씀도 굉장히 잘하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게요. 이렇게 소리 없이 그림만 그리고 계실 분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는데.
저요? 저 많은 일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게요. 저는 그레이스 지 큐레이터님이 지금요, 이 작가님하고 저를 이렇게 던져 놓으시고 아무 정보 없이 <laughs> 우리 두 사람을 이렇게 앉혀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정보 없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여쭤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그림 주제가 앞에서도 말씀하셨듯이 예, Vigorous Life라는 거.
네. 네. 네.
그 그림에서 어떤 걸 표현을 하고 싶으셨는지.
예, 아주 전곡을 찌르신 질문이에요.
<laughs> 네. 자.
이게 저는 이렇게 작가는 자기의 삶을 자기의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림은 저의 another 언어가 되는 거죠. 하나의 또 언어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겠죠.
근데 이제 제가 살아왔을 때 제가 좀 큰 그 어떤 시기를 역경을 겪었었는데 그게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병으로 그다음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었던 거예요. 근데 그때가 저의 20대 때였었거든요.
<gasps> 아유, 젊은 나이에.
근데 좀 말하자면 그 20대라는 나이가 지금 제 딸이 20대이지만 되게 애매해요.
아.
왜냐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20대는 성인 같은데 사실 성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여린 그런 나이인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10대 때는 부모의 완전한 그런 관심과 서포트를 받으며 잘 양육시키려고 했었는데 20대는 공부가 끝나고 이렇게 사회에 내놓아지는 건데 아직 자립하기에는 어려운 시기였었는데 그때 그 뭐라 그럴까 안전망이 다 사라져 버렸었던 것 같은 느낌이었었던 거예요.
그쵸. 그러겠네요. 부모님이 다 그렇게 돌아가셨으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학교에서 공부만 했었었고 나름 엘리트라고 생각했었고 그게 있으면 뭐든지 되는 프리 패스인 줄 알았었던 거예요. 학생 때는 공부만 잘하면 다 되는.
예. 네.
근데 사회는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부모님을 여의고 그다음에 하나하나씩 그 쌓아 나갈 때 그게 너무나도 어려웠었어요. 그게 정신적인 충격도 심했고 그다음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는 그런 무력감, 자괴심 그런 게 되게 심했었는데다가 이제 경제적으로도 그때는 누가 서포트 해주는 사람이 없었고 내가 했었어야 됐기 때문에 한참 동안 예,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었죠.
그게 가장 또 큰 문제이기도 하네요. 어이고.
그리고 이제 결혼해서 미국에 와가지고서는 세탁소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일을 했었어요.
아이고. 진짜요?
네. 그런데 <laughs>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림을 꼭 그려야지라는 마음은 놓지 않았어요.
어디 그렇게 보이질 않. <laughs>
그러면서 뭐 weekend는 NYU에 와가지고서 공부도 하고 그다음 틈틈이 그림 그리고 Museum of Philadelphia에서 Asian Festival이나 아트 있으면 lecture도 하고 그러면서 계속 되게 열심히 살려고 노력은 했었어요.
이야. 그러셨구나.
예, 근데 그때 내가 그 힘든 시기가 마치 겨울이면 죽어 있는 나무에서 다 죽은 것 같은데 보면 봄에 되면 새싹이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이거를 힘든 시기를 뚫고 가는 뭔가의 힘이 있겠구나. 제가 하이킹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 자연 거를 좋아해서 national park도 every year 다니고 그러거든요. 캠핑을 해요, 저는.
그래요. 어.
어느 날 숲을 갔는데 숲이 회색이에요. 왜? 불에 탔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나 이 숲은 다 죽었나 보다.
아.
완전히 회색이고 까매서.
그렇겠죠. 다 불에 탔으니까.
근데 그 숲에서 까만 소나무에 그린 칼라 뭐 하나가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거기서 새싹이 나오고 있는 거 있죠.
<gasps> 어머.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감동이다.
아니, 사람이 죽은 줄 알았는데 이게 살아있구나.
그래.
그래서 그 숲을 집 주변에 있는 그 Pineland Preserve라는 데가 있거든요.
네.
그 사우스 조지에. 그러니까 거기를 주기적으로 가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every year 조금씩 조금씩 나무들이 이렇게 싹을 내더라고요.
어허.
이제 지금은 거의 그 블랙 컬러는 거의 없어진 거예요. 새 숲이 된 거예요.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죠.
아예 처음부터 자란 게 아니라 불에 탔던 나무가
겉에만 탄 거였었어요.
그게 새로워진다. 겉에 그러면 그 검은색도 없어져요?
예. 검은색은 나중에는 이렇게 이끼도 피고 뭐도 하고 하니까 그게 그 검은색이 바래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멋있죠.
멋있다.
그래서 아, 삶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아무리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어도 언젠가는 이거를 뚫고 나갈 힘이 있겠구나. 그거를 어떻게 작업으로 풀어볼까 하다가 이제 그때 20대 때, 30대 때 애를 키우면서는 그게 이어지기가 쉽지 않잖아요. 왜냐면 살아야 하니까.
그쵸.
예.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이어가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애가 중학교로 가고 고등학교를 가면서 조금 시간이 생길 때 조금 더 그려보고 더 그려보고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벌써 한 거의 7, 8년이 쌓여진 거죠.
동안.
좀 인텐시브하게 작업을 하게 된 게. 그러고 나서 이제 한 거예요. 이게 처음에 시작하는데 한지에다가 먹으로 거의 염색을 하듯이 이렇게 검은색을 입혀요. 그러면 이제 그거는 이제 깜깜한 그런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예.
아, 여기 원래 다 바탕에는 먹으로 검은색을 입힌 거예요.
네. 네. 그렇게 입히고 난 다음에 아주 엷은 레이어의 물감으로 그 분채를 풀어서 그거를 이제 염색을 하듯이 그걸 뿌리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 색이 쌓여서 아래에서부터 발색을 해서 나와요. 한지의 특징이거든요. 색이 깊숙이 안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이야. 그러면 내가 예상하지 못한 색이 나올 수도 있는 거네요.
내가 예상하지 못한 색 플러스 왜냐면 물감의 그 물들이 그 파도처럼 이렇게 확확 이렇게 퍼지니까 의도하지 않는 덩어리 덩어리들이 에너지의 무브먼트처럼 보여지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러니까 내 의도하지 않는 오. <gasps>
그래서 그런 의도하지 않은 것들과 의도해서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나의 의지와 그 struggling이 그 화면 안에서 벌어지죠.
예. 예. <gasps> 멋있다.
근데 거기 보면 모든 것들을 아주 작은 작은 선으로 예, 했어요.
그런 선들이 있어요. 예.
그건 뭐냐면 매일매일의 저의 행위예요. 하루하루 결심하고 실패하고 결심하고 실패하고 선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거를 다 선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되냐면 그 선 하나하나는 자꾸 보잘것없고 의미가 없어 보이지만 그게 1년이 되고 10년이 되고 20년이 되고 30년이 되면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 라이프가 되겠나.
예. 예.
근데 제가 이 스토리를 또 어디서 한번 재확인했냐면 2년 전에 데스밸리에 갔을 때였어요.
아. 아.
하이킹을 했어요, 남편이랑 둘이서.
예.
근데 아, 저기가 멋진 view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우리 걸어가 보자. 근데 그 데스밸리가 황무지잖아요.
그쵸.
사막. 사막은 아니지만 엄청 황무지.
예예예.
그래서 걸었어요. 한 20분, 30분. 그러니까 고도가 높아지니까 바람은 불어서 좀 다행이었지만 점점 열기가 올라가는 거예요.
음음.
근데 가도 가도 별 볼 일이 없는 거예요. 뭐 아름다운 scenery는커녕.
<laughs>
근데 내 발바닥에 발 밑에는 그냥 거친 황무지일 뿐이거든요.
예.
아, 별거 없다. 시간 낭비했네. 빨리 그냥 돌아가자.
예.
길 잃어버리기 전에. 그래서 뒤를 딱 돌아봤어요. 그랬더니 너무 아름다운 풍경이 뒤에 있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우리 남편이랑 둘이 뭐라 그랬냐면, 여보, 인생이 이런 것 같다.
그러게요. 인생 저도 인생이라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 야.
예. 왜냐면 내가 걸어가고 할 때는 앞에 뭔가가 있을 것 같지만 그게 아름다운 게 아니라 내가 지나온 살아온 날들이 아름다운 거다.
음. 그쵸. 맞아요. 그리고 우리는 계속 한 곳으로만 보려고 하죠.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앞에만 보려고 하고 한 번쯤은 돌아볼 때도 있어야 되는데.
예. 예. 예.
어. 아, 그런 그림이다.
네.
이번에 전시하시는 이 작품들이.
네.
보면서 색깔은 굉장히 화려한데 마음은 굉장히 차분해졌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그림을 어저께 받아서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화려한 색깔에 종이 질이 달라서 그런가?
음.
왜 이렇게 그림은 차분하지? 그런 생각이.
예.
예.
차분하고 우아하고 제가 좀 우아한 거를 추구해요.
<laughs> 저 그래서 그 말씀도 드리려고 했어요. 작가를 굉장히 닮았다.
예.
예.
아, 근데 제가 좀 특이한 실험적인 작품을 했어요. 왜냐 이번에 제가 부제를 move on으로 붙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struggling 하면서 이렇게 이제 전진하는 모습을 드로잉으로 해서 먹으로 그거를 이렇게 조그만 종이 5, 7 사이즈 종이 여러 개를 한 거를 이제 벽에 설치 미술처럼 붙였어요.
예.
근데 그 사이사이에 텍스트를 넣었어요.
아, 그러세요?
내가 그때 내뱉었던 말들.
그러면 작가님이 직접 쓰신 거를?
예, 쓴 걸 썼어요.
오.
근데 거기에는 욕도 있어요.
예.
<laughs> 그래서 아니 이런 막 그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방송이니까 할 수 없지만 거기다 붙여놨어요.
<laughs> 진짜요? 예.
근데 나중에 그거를 이제 영어로도 해야 되는데 제가 영어로 욕은 배울 일이 없다 내가 그래서 안 배웠는데 이제 딸을 불러다 놓고 예쁜 말 고운 말만 가르치는 우리 딸한테 보고 욕을 엄마한테 좀 가르쳐줘. 이거를 써봐야 되겠어. 그래서 이제 그 작품도 지금은 이제 비기닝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게 쌓이면 아마 되게 스케일이 큰 작품으로 나아갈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겠네요.
근데 이제
그거는 거의 설치미술 같은 느낌이겠네요.
예, 근데 하나하나가 스토리가 있어요.
오. 스토리가 있고.
자세히 보시면 거기에도 내가 얼마나 그 순간 많은 struggle을 했었었던 날들이 있었나. <laughs>
제목을 무슨 인생, 하긴 라이프가 들어가는구나.
예.
정말 작가님의 라이프를 보여주는, 그러면서 또 우리의 인생이기도 하고, 다 사는 거 비슷하잖아요.
네. 네.
그쵸?
그렇죠.
예. 아마 그 작품을 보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오프닝이 언제죠?
오프닝이 이번 주 토요일 3시에서 5시 사이예요.
토요일 3시, 5시.
네.
여러분 가서 작가님이 써놓은 욕이 과연 무엇인지 <laughs> 궁금하시거들랑 <laughs> 테나플라에 있는 KCC 이번 주 토요일 3시에 가시면 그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 이렇게 멋진 삶을 살고 계시는, 전혀 고생하셨을 것 같지 않은.
<laughs> 예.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말씀 나누다 보니까 이렇게 작가님은 내가 이걸 해야지 하고서는 막 이렇게 움켜쥐고 하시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때가 되면 또 하고 요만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이렇게 지금까지 오셨구나. 그래서 작품도 그걸 보여주시는 거구나. 하나씩 하나씩 그리셨다 그랬잖아요.
예.
네.
그게 어른들이 물 흐르듯이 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20대 때는 저는 그걸 거부했어요.
맞아요.
왜냐?
<laughs> 예.
왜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수동적인 자세로 인생을 산다는 건 있을 수 없다. 진취적으로 살아야 된다 생각했는데 내가 뭘 할 수 없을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후배들한테 누군가가 힘든 일이지만 미술을 전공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돈은 잘 벌지 못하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나의 소비를 내 버는 거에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100불을 벌면 100불에 적합한 삶을 accept하라는 거죠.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왜냐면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네. 왜냐면은 그 사실 그래요. 이게 돈을 추구하면서 살 수 있는 잡은 아니거든요. 근데 생활은 하되 생활은 하지만 내가 이걸 원한다? 그럼 규모에 맞는 삶을 살고 accept하고 비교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남하고.
좋은 말씀이시네요.
네.
저한테 하시는 얘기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야, 오늘 저기 교회 가서 설교 말씀 듣는 거 이상으로 오늘 정말 저는 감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런 멋진 작가님의 작품과 또 작가님을 직접 만나서 작품 설명 다 해주시잖아요.
네.
예, 이번 주 토요일 꼭 시간 내서 KCC에 가셔서 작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더 많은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싶은데 무궁무진하실 것 같아요. 얘기 한번 시작하시면.
<laughs>
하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기회에 또 한번 전시하실 기회 있으면 또 한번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4월 달에 한번 또 이 근처에서 예, 아, 네, 내년 4월 달에 또 개인전이 있어요.
<gasps> 내년에요? 있군요. 그때 또 한번 뵙는 걸로 <laughs> 봄에.
네. 네, 네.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